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무한의 계단이라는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무한의 계단, 무한의 계단, 무한의 계단, 무한의 계단 게임을 제가 좀 플레이해놨더니 캐릭터를 몇 명 좀 얻었어요. 이런 애들을 좀 얻었습니다. 그리고 또 캐릭터가 또 더 얻었었는데 이렇게 제가 좀 많이 좀 얻었거든요. 오늘은 이 무한의 계단이란 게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비즈니스맨이 일단 처음으로 나왔거든요. 아! 진짜 어렵네. 아, 진짜 어렵네. 랜덤 미션 190. 화면만 봐. 이게 잘하면 여기 빨리 할 수 있더라고요. 안 돼! 100까지 가야지 이게 부활을 할 수 있더라고. 내가 지금 그 복서를 내가 지금 그 복서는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? 그 300 잠금 해제라고 하니까 그 복서가 나오던데. 아, 무한의 계단이란 게임을 제가 오늘 깔아가지고 조상이었네. 오! 컴퓨터로 열리! 컴퓨터 열리. 오늘 미션 몇인지 궁금하다고요? 저는 지금 100 돌파했습니다. 400까지 오늘 한번 가볼게요. 400. 아, 400 갈 수 있을까? 400 가면 캐릭터를 그 테니스 선수라는 애를 주도해요. 자, 근데 이거 그 노란, 그거 잠겨있는 그 맵 같은 건 그건 대체 뭐죠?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게이시가 나라. 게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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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시. 어? 죽었네? 아! 안 돼! 최고 기록이 저 113인데요? 저 아까 310까지밖에 못 갔어요. 왜 반짝거리나? 우와! 보석! 보석 좋다고 들었는데. 전. 얜 또 누구야?
0이란 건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. 미션이 몇이죠? 161이군요. 161 뭐 쉽죠. 제가 그 무한의 계단 몇 년 차인데. 이건 제가 미리 해놔서 그런 거예요. 미리 해놔서 그냥 몇 년 차라고 떴습니다. 61 통과. 근데 일단 제가 300. 오늘 미션 그냥 최고 기록 돌파하기, 최고 기록 깨기. 컴퓨터로 열리라고 있습니다. 컴퓨터가 지금 열리라고 있죠. 컴퓨터 키 이거 누르는 것도 이거 빠르지가 않으면 이게 힘들거든. 이러면 제일 힘들더라. 아, 나 성공을 했어. 오, 최고 기록 여기까지 올라가는 좋아. 잠시만요. 여러분, 수정을 했어요. 100? 아, 100 너무 쉽죠. 아, 초보도 너무 잘하니까. 아? 4단 거 취소. 아, 여기에 이거 영어 다 뭐냐고요? 아, 이거 제가 영어 그냥 설정한 거예요. 무한의 계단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의 방법이죠. 최고기록 할 수 있을지. 사랑도 봐야, 우정도 봐야, 이 세상 모든 걸 전부 다 찢어버려. 방신님 따라했습니다. 사랑도 봐야, 우정도 봐야, 이 세상 모든 걸 전부 다 찢어버려. 안녕하세요. 아! 이건 못 본 걸로, 이건 못 본 걸로. 죽어라. 자, 한번 또 해야지. 미니스맨으로. 벌써 이거 6분째인가요?
황금돼지를 먹으면 그 코인을 준다고 하던데, 코인 주면 뭐 좋은 점이 있나요? 코인은 대체 어디다 쓰는 거예요? 쓸 데도 없던데. 와, 코인을 모아서 뭐 하는 겁니까 대체? 다음에는 휴대폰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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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내가 지금 말이 없는 이유가 있어. 힘들어서 그런 거야. 왜냐면 폰으로 할 때는 엄청 편하고 좋았는데 컴퓨터로 하니까 클릭 속도가 좀 빨리 해야 돼. 클릭을 좀 빨리 해야 돼. 그래서 난 힘들어. 난 힘들어. 난 힘들어. 400까지 가면 뭘 주나요? 400 돌파! 안 돼! 380까지밖에 못 갔는데. 어, 뭐야? 누적? 누적 5,000계단 돌파. 오? 배관공처럼 생겼는데? 오, 배관공이 나에 맞는데? 오. 우와. 오. 저 지금 저 유튜브 화면 보고 하고 있어. 나 유튜브 나 화면 보고 한번 해보려고. 나 지금 나 카메라 나 화면 보고 하고 있어.
멀티 스네이크를 어떻게 하냐고. 내가 30초 만에 고인물로 만들어줄게.
처음엔 빨간 뱀밖에 없어.
140 뭐 쉽지. 랩은 장난치지 않고 침착. 아! 시작하겠지만. 자, PVP 한번 해볼까요? PVP란 것도 있던데. 자, PVP란 게 진짜 실제로 있네요. 뭔가요? 이거 뭐죠? 뭐야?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 뭔가요 이거? 여러분, 이대로 그냥 무한의 계단 오늘 그냥 이대로 끝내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엔 브롤스타즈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